국민께 드렸던 약속을 지키지 못하게 된 데 대해 진심으로 엎드려 사죄드리고 용서를 빕니다. 어, 도중에서 적당히 그만두겠다 하는 생각으로 나온 것은 아닙니다. 아...
그래도 악수를 좀 하고 나가시는 게 좋겠어요. 이쪽으로. 어? 기자 악수를 하고 나가세요. 악수하고 나가셔야 된다고.
한국 정치의 현실이 참 답답하고 서글프다는 생각입니다.
오늘은 우리 정치사에 매우 부끄럽고 슬픈 날이 될 것 같습니다.
이처럼 가슴 아픈 적이 없습니다. 참으로 비통한 심정입니다.
정말로 슬펐습니다.
어떤 이유든 간에 이것은 역사 순리에 반하는 것이고 또 역사를 한참 뒤로 되돌려놓는
민주주의의 퇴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정치 문화가 다시 이십 년 전으로 후퇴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역사의 시계바늘을 차떼기 시대로 돌리는
시계바늘을 뒤로 돌리는 것입니다. 시대착오적인 반공구호를 앞세워
어떤 국민이 그런 시대착오적인 반공주의에 공감하고 박수를 보내겠습니까?
이것은 역사의 순리도 아닙니다. 역사를 거꾸로 가는 겁니다.
이천이 년 차떼기의 주역인 이회창과 이건희 두 사람이
차떼기 시대로 돌리는
차떼기 그런 과오에 책임을 지고 정계 은퇴를 선언하셨던
차떼기 범죄로 취득한 불법 대선 자금의 잔금을 어떻게 처리했는지 먼저 해명하고,
이게 뭐 원, 원칙이 경선 참여를 하시려면 처음부터 하시든지 일 년이 넘는 기간 동안 원로로서 당에 도움이 되겠다고 말씀을 하시고 계시다가 이거 사십이 킬로그램 중에 사십일 킬로그램 넘게 해서 운동장에 들어오고 있는데 거기서 서 끼어들어가지고 테이프 끊으려고 하는 거 아닙니까? 까놓고 이야기해서 이것은 정말 새치기입니다. 새치기. 뒤통수 치는 것이고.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네? 정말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자기가 하겠다고 하는 거예요. 마치 장가를 두 번이나 가고 상처를 냈습니다. 이번에는 장가를 아들이 가기로 결혼식 날짜까지 잡아놨는데 아들 대신에 내가 장가 가겠다. 또 나오는 격입니다.
한마디로 앞뒤가 맞지 않습니다. 이회창 전 총재께서 왜 경선 불복으로 이인제 자리를 자처하시고 또 왜 은퇴 번복으로 제이의 이인제 자리를 자처하시고.
어, 제이의 이인제다 이런 말을 쓰는데 아, 왜 남의 당의 후보를 끌어다가 아, 비판을 하는지.
돌발 영상 잘 보셨나요? 다양한 시사 콘텐츠를 더 보고 싶으시다면 화면 왼쪽을 눌러 YTN 돌았저 채널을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